안녕하세요. 메가스터디 러셀 윤성욱 선생님입니다. 이번 회차는 오 회차 십칠 번 문제, 문제풀이 들어갈 거고요. 요 복소수에 대한 기역, 니은, 디귿, 참거짓 판단성 문제죠. 여기 보면 이 복소수 Z? 아니죠. Z. Z는 A 더하기 비아이죠. A 더하기 비아이. 그러면 아이지가 G의 바다 라고 하는 것은 얘는 켤레 복소수죠. I에다가 A 더하기 비아이를 했더니만 얘가 A 마이너스 비아이가 되었다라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B 더하기 에이아이가 A 마이너스 비아이 되니까 우리는 관계식이 A가 뭐랑 같다? 마이너스 B와 같다는 식 하나를 이렇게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요, 여러분, 이 복소수 G는 어떻게 됩니까? A 마이너스 에이아이 이렇게 되겠죠? 왜? B가 마이너스 A니까. 그러면 기역부터 해봅시다. Z, Z bar 하면은 A 더하기 B, A 마이너스 에이아이에서 빼기 A 더하기 에이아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어차피 실수부는 사라질 것이고 마이너스 에이아이에서 마이너스 에이아이 하면 마이너스 이에이아이 이렇게 될 겁니다. 되셨나요? 자, 니은. 니은 보시면, 자, 그래서 기역은 일단 맞네요. 니은 보면 I에, 자, G bar 하면 어떻게 돼요? A, 자, G bar는 여기에, 어, 요렇게 되죠? G bar는 여기에 부호만 바꾸면 되니까 A 더하기 에이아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A 더하기 에이아이를 곱해봐요, 이렇게. 그럼 얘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A 더하기 에이아이 이렇게 돼요. 그러면 G에서 마이너스를 곱한 게 되죠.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Z 이렇게 되니까 니은도 맞네. 발음이 너무 거슬린다면 Z라고 할게요. 자, 그럼 디귿 O Z Z분의 Z bar Z bar분의 Z. 여러분, 바를 왜 바라 하는지 알죠? 바는 짝대기란 소리예요. 영어로 짝대기가 바잖아요. 막대 바, 아이스크림 바. 짝대기에 꽂힌 아이스크림 바. 맞죠? 그 다음에 우리 술집을 바라는 술집이 있거든요. 그게 테이블이 되게 막대기처럼 쫙 길어요. 막대기와 같은 테이블. 그래서 바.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바라고 부릅니다. 그냥 원래 켤레라고 불러야 돼요. 켤레 복소수 Z 이렇게 불러야 되는데 어, 조금 빠르게 이렇게 바라고 하는 거예요. 얘를 사실 따로따로 유리화시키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통분하세요. 이렇게 분모는 이렇게 곱하고 분자는 이렇게 대각선 대각선 곱해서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얘가 Z의 Z bar 분의 이게 Z의 제곱에 Z bar의 제곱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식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어, 켤레복소수끼리 곱하면요. 이거 제곱 더하기 제곱이 돼버리죠. 그래서 제곱 더하기 제곱해서 이거 a제곱 더하기 a제곱해서 이에이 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얘 제곱 제곱해서 더하면 없어지죠. 제곱 제곱해서 이 끝에 제곱 제곱해서 더하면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에이비 해서 더해도 없어져요. 그래서 여기가 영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분자가 영이기 때문에 어차피 디귿은 영이 돼버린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디귿도 역시 맞는 거라고요. 그래서 십칠 번의 답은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아서 그래서 십칠 번의 답은 정답이 오 번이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해하셨나요, 여러분?